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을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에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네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네, 오늘 본문에는 아주 신비로운 사건이 등장하죠. 공중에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글씨를 쓰는 정말 영화에나 나올 법한 그런 전설과 같은 그런 이야기가, 그런 역사의 한 장면이 소개되는데 우리가 오늘 그 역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마 전에 잘 들어보시지 못한 그러한 역사 이야기가 나올 텐데요. 이 역사에 관한 이야기는 어, 세계의 역사학자들 가운데서도 이제 막 그 논의가 되고 또 발굴이 이루어지고 또 이제 좀 알려지기 시작하는 그런 어, 굉장히 그 새로운 그러한 어, 역사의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벨사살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벨사살이라는 인물은 신바벨론의 마지막 왕입니다. 자, 신바벨론 하면 구바벨론도 있겠죠. 구바벨론 제국, 신바벨론 제국, 구바벨로니아 제국, 신바벨로니아 제국 다 같은 말이에요. 신바벨론 제국의 대표적 인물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은 전 세계 역사 가운데서도 가장 유명한, 손에 꼽히는 그러한 절대 군주 가운데 한 사람이죠. 정복왕입니다. 구바벨론과 관련해서 가장 유명한 인물은 누굴까요? 아마 여러분이 내가 구바벨론의 인물을 알고 있나? 그 나라조차도 내가 잘 모르겠는데 할 수 있습니다만 아마 제가 말씀을 드리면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함무라비. 여러분, 우리가 세계사 공부할 때 함무라비 법전, 그래서 문자로 기록된 최초의 법전, 뭐 이런 어, 내용들, 이러한 어, 그 역사적 그런 기록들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죠.
두 나라는 같은 곳에 위치합니다만 시기적으로는 천년 혹은 그 이상의 시차가 납니다. 그래서 구바벨론, 함무라비 왕을 비롯한 그 구바벨론은 대략적으로 모세, 그러니까 성경으로 따지면 모세와 그 이전의 역사, 모세 시대와 그 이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신바벨론은 느부갓네살 왕이 주전 오백팔십칠 년, 오백팔십육 년 이 사이에 남유다 왕국을 무너뜨렸으니까 대략 어떤 시대입니까? 네, 예레미야, 그리고 다니엘, 에스겔 이 시대에 있던 나라인 거죠. 이 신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이 벨사살입니다. 이 벨사살이라는 이름의 뜻, 여러분 이 벨사살 좀 익숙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의 이름을 바벨론식으로 바꾸면서 뭐라고 이름을 붙였습니까? 벨드사살. 그리고 여기 나오는 왕의 이름은 벨사살. 자, 그 두 이름에 공통적으로 벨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 이름에 엘이나 야라는 말이 들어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엘이 그 이름 속에 있다 하면 하나님이란 단어가 들어있는 것이고, 야라는 단어가 들어있다 그러면 그 이름 속에 여호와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벨은 바벨론의 신들 가운데 하나예요. 그래서 벨사살하면 벨신이여 왕을 지켜주시옵소서, 벨신이여 왕을 보호하옵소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쭉 읽다 보면 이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인 것처럼 묘사가 되어 있죠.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아들이 아니라 손자입니다. 그렇다면 느부갓네살과 벨사살 사이에 누구 한 사람 더 있다는 거잖아요. 그 한 사람 더 있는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은 나보니도스입니다. 어디에서는 나보니도스라고도 발음하고 어디에서는 나보니두스라고도 발음해요. 이 언어권에 따라서 조금씩 발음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우리가 그것을 조금 융통성 있게 좀 받아들여야겠죠. 그래서 나보니도스라고 일단 칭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의 아들 나보니도스가 왕위에 오르고 나보니도스의 아들인 벨사살이 또 왕위에 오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벨사살이 느부갓네살을 할아버지라고 부르면 되는데 왜 아버지라고 부르는가? 또 벨사살을 왜 느부갓네살의 아들이라고 부르는가? 네, 그것은 구약 성경에도 그런 예들이 있죠. 아버지나 아들이라는 칭호가 꼭 혈통적으로 자기의 육신의 아버지, 육신의 아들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할아버지와 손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같은 혈통, 혈통의 선대와 후대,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죠. 더군다나 바벨론 왕가에 있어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가장 유명하잖아요. 그들의 그 절대적인 권력을 형성하는데 가장 큰 공로를 세운 사람이 느부갓네살 왕이다 보니까 그 후손들은 느부갓네살을 그냥 아버지라는 그런 호칭으로 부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좀 특이한 역사가 있어요. 아주 특이한 역사가 있는데 그걸 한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죽고 그의 아들 나보니도스가 왕위에 오릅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 생각에는 나보니도스가 죽으면서 벨사살 왕이 왕위에 올랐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나보니도스가 아직 살아있는 동안 그 아들 벨사살을 왕위에 올립니다. 즉 공동 통치자가 되는 거예요. 보통은 뭐 자기에게 뭐 건강상 문제가 있거나 혹은 뭐 정신이 흐려졌거나 뭐 문제가 있을 때 그렇게 합니다만, 이런 경우는 이번 이, 이 나보니도스와 벨사살의 경우는 그런 경우가 아니에요. 이 제국이 왜 제국입니까? 주변 나라와 민족들을 이렇게 정벌하고 통합하고 그래서 어, 나라를 더 규모를 키우고 절대 권력을 강화하고 그래서 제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전쟁을 합니다. 그때 이 나보니도스가 이제 남하 정책을 펼치면서 그 남쪽에 있는 아라비아 원정길에 떠납니다. 아라비아라는 곳을 점령하기 위해서 떠나요. 그때 이 대제국의 가장 우려스러운 일은 뭐냐면, 주변 나라와 민족을 정벌하기 위해서 떠났을 때 큰 군대를 이끌고 떠나는 거죠. 본국을 누가 지키느냐. 그러니까 만일 큰 군대를 데리고 떠났는데 그 왕궁과 수도, 그 본국을 지키는 세력이 믿을만하지 못하면 쿠데타가 일어나서 완전히 왕, 그 왕조가 바뀌거나 혹은 다른 나라가 침입해서 나라를 잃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나보니도스가 아라비아 원정길을 떠나면서 왕세자라고 할 수 있는 이 벨사살을 자신의 공동 통치자, 곧 공동왕으로 세웁니다. 그래서 그에게 상당한 권력을, 그 왕으로서의 권력을 딱 맡기고 떠나는 거예요. 그래야 이 대제국 바벨론이 무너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바벨론은 왕이 두 명인 시대를 맞이한 겁니다. 아버지 왕인 나보니도스, 아들 왕인 벨사살. 그래서 벨사살은 아버지 나보니도스가 아라비아 원정길 대군대를 이끌고 간 사이에 왕궁과 수도와 나라를 지키고 있는 거죠. 자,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좀 정신이 바로 세워져, 바로, 바로 선 그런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믿음이 없다 할지라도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기본적인 그러한, 어, 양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아버지가 큰 군대를 이끌고 원정길에 가 있는 동안 나라를 아주 탄탄하게 잘 지키고, 또 아버지가 지금 전쟁터에 나가 있으니까 좀 마음으로 막 응원하면서 뭔가 더 겸비하고 나라가 혼란스럽지 않도록 잘 질서를 유지하고 그래야 될 텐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면 벨사살은 참 철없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또 교만하기는 어쩌면 또 그렇게 교만하겠습니까? 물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었겠죠. 태어나 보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의 왕자로 태어났으니까요. 그러더라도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는 건 아닐 텐데 이 벨사살은 특히 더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지금 아라비아 원정길에 나섰는데 자기는 그 왕궁에서 큰 연회를 열어가지고 그 제국의 각 지역에 있는 그러한 귀족들과 관리들을 또 불러다가 자신의 왕후들과 또 뭐 얼마나 많겠어요. 그, 어, 후궁들, 첩들을 또 다 불러다가 흥청망청 먹고 마시고 놀고 떠들고 그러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아버지는 먼 원정길에 나갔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을 서슴지 않죠. 신하들을 시켜서 우리가 그 할아버지죠, 느부갓네살이 유다 왕국을 멸망시키면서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전리품으로 가져온 그들의 신을 섬기는 데 사용한 그 금그릇, 은그릇 가져와라. 우리가 거기에다가 술을 마시자. 그래서 그 그릇을 가져오니까 그 은그릇, 금그릇에 또 술을 따라서 마시면서 흥청망청하면서 얼마나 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조롱하고 자신이 마치 하나님 위에 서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자기 발 아래 둔 것처럼 그렇게 얼마나 교만하게 자기의 영광을 높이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런 최악의 범죄를 범했을지 뭐 보지 않아도 뻔하죠.
그랬더니 갑자기 공중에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글씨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이 벨사살 왕, 그 왕이 마주보는 그 벽에 아주 또렷하게 글씨를 쓰는 거예요. 그 모습을 생생하게 본 이 벨사살이 너무나 두렵고 놀라서 얼마나 놀랐던지 자기의 무릎끼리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가, 다닥거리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그렇게 온 몸이 그 사시나무 떨리듯이 이렇게 떨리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저 글씨를 누가 해석할 수 있을까? 저 두려운 글씨를, 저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쓴 저 글씨를 누가 해석해 줄 수 있을까? 아무도 해석을 못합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뭐 그 귀족과 관리들, 또 공부도 많이 한 사람들이고 또 학식도 많은 사람들이겠죠. 아무도 해석을 못해요. 바벨론의 그 술사와 술객들과 점쟁이들과 지혜자들을 불러 모아서 해석을 시키는데도 아무도 해석을 못합니다. 그러니 더 두렵고 더 마음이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저 글씨를 해석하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목에 금목걸이를 걸어주고 그리고 나라의 세 번째 통치자로 세워주겠다. 뭐 자주색 옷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이제 높은 신분에 있는 사람들, 아주 부유한 사람들, 높은 신분에 있는 사람들만 입는 옷이고, 금목걸이는 그만큼 뭐 이 위엄을 상징하는 그런 뭐 훈장 비슷한 거겠죠. 그런데 셋째 통치자로 삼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은 이 일이 너무나 중요한데 이 일을 이루면 나 다음으로 이 나라의 두 번째 통치자로 세워주겠다. 보통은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셋째 통치자로 세워주겠다고 말하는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역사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답이 나오죠. 이 나라에는 두 명의 공동 통치자가 있습니다. 아버지 왕인 나보니도스, 아들 왕인 벨사살. 그러니까 왕들보다 높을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공로를 크게 세웠어도. 그러니까 이 두 명의 왕 다음으로 높은 자리를 주겠다. 그것이 바로 셋째 통치자에 관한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나보니도스와 벨사살 왕에 대한 역사는 기록이 거의 없어요.
이 느부갓네살 왕에 대해서는 뭐 세계사에서 아주 주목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그에 대한 연구도 활발하지만 이 나보니도스와 특히 벨사살, 나보니도스에 대한 자료는 거의 찾기 힘들고 벨사살에 대한 언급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벨사살이라는 이름 자체가 언급되지도 않고 자료도 없었어요. 그런데 오직 이 벨사살이라는 이 이름이 구약성경 다니엘서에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벨사살은 실제로 존재했던 인물이 아니고 나보니도스가 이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고 벨사살은 성경이 다니엘을 좀 띄워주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대한 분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그 위대한 제국들의 왕들도 달아보시고 그들도 평가하시고 그들을 판단하신다는 것, 이러한 내용을 강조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야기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나오는 이 벨사살 이야기는 신화거나 전설이거나 전승이거나 이 다니엘서를 기록한 사람이 꾸며낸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왜? 문헌적인, 세계사적인, 역사적인 근거 자료가 없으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최근에 이 활발한 그 지역의 고고학적 발굴과 연구에 따라서 이 나보니도스에 대한 내용이 점점 더 많이 자료들이 나오고 발굴되면서 벨사살 왕에 대한 이야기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는 자료를 발견하지 못했는데 이제 자료를 실질적으로 발견하면서 아, 성경에 나오는, 다니엘서에 나오는 그 벨사살이라는 인물이 역사적으로 실존한 인물이고 그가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었고 다니엘서에서 말씀하는 그 내용이 실제로 존재했던 역사의 일이다 하는 것이 이제 알려지게 된 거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 고고학적인 발굴과 연구를 하신 분들 우리가 박수 줘야 돼요. 그들의 노력 덕분에 이 다니엘서에 나오는 이 역사가 허구가 아니라 실제로 역사상 존재했던 일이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 역사를 통해서 일하셨음이 드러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벨사살 왕이 너무너무 두렵고 놀라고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고, 근데 아무도 그 글씨를 해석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왕궁에서 펼쳐진 연회장이 완전히 지금 아수라장이 됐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왕비가 그 자리에 아주 여유로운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 영화로 찍어도 굉장히 멋진 장면이겠죠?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미 그 왕궁의 연회장에 바벨론 전국 각지에서 온 뭐 귀족들, 관리들뿐만 아니라 벨사살 왕의 왕후들과 후궁들이 함께 모여서 지금 뭐 술 마시고 뭐 흥청망청 놀고 있잖아요. 그러다가 그 글씨를 보면서 다 지금 패닉 상태에 빠졌는데 이 등장한 이 왕비는 누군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역사를 한번 여러분 되짚어 보세요. 그 연회장에서 함께 먹고 마시고 놀고 했던 그 여인들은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왕후와 후궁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왕후들과 후궁들이 그 연회장에서 왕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 은그릇을 가지고 술을 마시면서 하나님을 조롱하고 모욕했어요. 그런데 좀 다른 단어예요. 왕후, 후궁과 다른 단어로, 이 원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단어입니다. 왕비가 등장해요. 십 절 말씀에 이 왕비는 누구냐? 벨사살 왕의 아내들 가운데에 이 연회장에 오지 않았던 한 사람이 등장한 것인가? 만일 여러분 이 벨사살의 아내들 가운데에 왕의 부르심을 받고 이 연회장에 오지 않았다면 뭐 그것도 큰 죄인 거죠. 근데 이 사람은 누군가? 그는 아마도 나보니두스의 아내, 그러니까 지금 아라비아 원정길을 떠난 나보니도스 그 아버지 왕의 아내일 가능성이 있고, 조금 더 우리의 상상력을 발휘한다면 느부갓네살 왕의 아내일 수도 있습니다. 만일 이 왕비가 나보니도스 왕의 아내라면 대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왕비가 느부갓네살 왕의 아내라면 대왕 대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조선시대의 역사를 봐도 대왕 대비가 대비와 함께 중전과 함께 왕궁에 있었던, 궁궐에 있었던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더군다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택함받고 쓰임받았던 다니엘이 지금 살아있고 와서 그 글씨들을 해석해 주잖아요. 그러니 당연히 느부갓네살 왕의 왕비들 가운데에 젊었던, 그 당시에 젊었던 그러한 왕비가 지금 충분히 살아있을 만하죠. 그리고 그 여인이 다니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것 자체가 느부갓네살 왕의 아내일 가능성도 가능성을 높여주죠. 왜?
다니엘이 얼마나 위대한 역사의 한가운데 있었는지를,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함께 하셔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이루셨는지를 느부갓네살 왕도 그의 아내들도 똑똑히 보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왕비가 아주 여유롭게 얘기하는 거예요. 왕이여, 이것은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놀라지 마세요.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신들의 영이 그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 표현도 느부갓네살 왕이 한 말과 똑같잖아요. 그러니 그를 불러오면 분명히 이 글씨들에 대해서 해석해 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니엘이 그 왕궁의 연회장에 왔습니다. 그리고 벨사살이 이렇게 제안을 하죠. 다니엘아, 뭐 이렇게 너무 반말을 하진 않았을 거예요. 당신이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내가 당신에게 자주색 옷, 가장 높은 신분의 사람들만 입는 옷을 입혀주고 금사슬, 여기서 뭐 사슬이라는 것이 뭘 이렇게 올거매고 또 뭐 짐승의 목에 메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굉장히 영광스러운 그러한 왕이 하사하는 그러한 상이겠죠. 그것을 네 목에 걸어주고 나라의 세 번째 통치자, 곧 나의 아버지 나보니도스 왕과 또 나 벨사살 왕과 그 왕들을 제외한 가장 높은 자리, 즉 제국의 실권자, 총리의 자리에 너를 앉히겠다. 이렇게 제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우리가 보게 되는 본문에는 다니엘이 직접적으로 그 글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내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벨사살 왕의 역사를 보면서 세상에 모든 권력과 권세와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처럼 보이는 자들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벨사살처럼 교만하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역사의 현장에서 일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의 삶의 역사 가운데서도 통치하시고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